왕호응 일일 육효. 순조롭게 출산할 수 있을까? 이것은 제자가 내게 제공한 사례이다. 여성이 이번 임신이 순조롭게 출산할 수 있을지 점쳤다. 임인년 을사월 기사일 기사시 순공수례에 택수곤 괘를 얻었다. 결국 축월에 여자아이를 순산하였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이 마침 아이의 백 일이 되는 날이었다. 자손을 용신으로 삼았다. 자손의 수는 일월에 의해 충파되었고 또한 공망이다. 일파 월파하는 일종의 특수한 물극필반인데 점치는 일이 무엇이냐에 따라 다르게 판단해야 하는데 길하게 응하는 경우가 비교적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. 이 괘에서 기신이 양현하였고 일월이 기신을 생조하며 시진 또한 자손을 충하니 기신이 과왕함으로 순산하였다. 자손이 휴수하고 양효에 임하였는데 물극필반이니 여자아이인 것이다.